얘 하방이 갑이야, 하방이.
아, 그렇군.
블랙렁은 하방이야, 하방. 로테이션 돌리면 돼. 나 쏘고 너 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그 구급키트는 뒤쪽에다가 꿍쳐줘야 되는 거 알지? 하방에 구급키 깨지니까 조심해라. 수류탄 던질 때 구급키 안 깨지게 조심하고. 오케이, 가자. 일반 캐릭터로 깨려니까 미치겠네. 깨는 놈이 존나 신기하다, 야.
미리 깔까?
까. 지금 까. 지금 여기. 하나, 둘, 오케이.
하나만 하면 되지.
어?
하나만 해도 되지.
야, 야, 잠깐, 리방하자. 소이탄 가지고 와야 돼.
아, 수류탄?
소이탄에서 좋아. 점수 오르는 거 봤지?
어.
그래서 드는 거야. 요거,
일단, 들어가면 나 하나 깔고 있어. 이거 여러 개 까는 것보다,
두 개, 일단 두 개 먼저 까.
아, 알았어.
그니까, 구급키트 깔 수 있으면 계속 까.
알았어.
빨간 탄창 나오면 무조건 까고.
구피탄 몇 개일까?
네, 두 개.
아, 두 개.
이렇게 하나, 둘. 내가 깐 거 까.
여기, 어.
그래야 한 번에 피가 쫙. 꼭 거기 가서 안 까도 돼. <laughs>
<laughs>
엽, 엽, 엽.
여기 안 와.
올 거야, 올 거야.
어, 온다.
빨간 탄창 나오면 바로 먹어. 너무 멀리 가지 말고.
빨간 반찬.
요호. 뭐매. 이럴 때 하방. 불지. 바비큐 해 먹자. 후! 이젠 니들은 좆됐어. 얘 왜 이렇게 안 타냐? 오케이, 오케이, 탔다.
어, 없어.
어? 하방, 하방.
야, 어, 쫀다.
이야.
<laughs> 어, 쫀다, 쫀다.
녹는다, 녹아. 살살 녹네, 입에서. 예.
헐.
소이탄도 뿌려놔야지.
너 뒤에 있다.
오케이, 아, 아파. 이런, 어. 근데 하방은 뒤로 다니면서 쏴야 돼. 그래야 안 죽어. 얘 죽을 때가 됐는데? 야, 너무 거기서 쏘면 안 돼. 야! 이거 조심하라니까, 이거. 이게, 소위 하얀 그게 터지면 죽되는 거야.
알았음.
알았지?
어.
뭐야, 왜래? 아이씨, 뭘 업로드에 실패. 됐다.
이,
쏘다가 뒤로 빠져. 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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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뒤에, 너 뒤에.
또.
역시. 히히! 불질. 가자.
RPK가 좋네.
RPK가 좋아. 워메, 워메. 불질하자. 렉 걸리는 거 보소. <laughs> 아파. 아파. 슈발. 피만 땅.
아, 안 돼. 오, 쩐다.
오케이. 야, 계속 질러. 아, 씨, 이런, 각조티가. 오케이. 확실히 점보다 낫다. 불질 키트 쪽으로 하면 안 된다.
어?
키트 쪽으로 불질하면 안 된다고.
어.
멀어져도 깔자.
얘네 불 마시니까 느려지네.
<laughs> 렉 걸려, 이거 쓰면 원래.
워로드.
됐다, 됐다, 됐다. 일단 좀 쏴주시고. 자, 튀어, 튀어. TT. 웜에. 야, 하방 쏴, 하방, 하방. 같이 불질하자. 아씨, 존니 아프네.
헐.
헐.
죽었어.
오케이. 아래로부터의 땜질을 보여주마. 이거는 계속 돌면서 가야 돼.
오진다. 와우.
이씨, 치료키 깨진다. 이거 어디야?
헐.
어우씨,
파란 탄창 뒤에, 오케이.
오케이!
뒤에, 뒤에, 뒤에.
슈발!